드라이버는 어때요? 조금 거리를 좀 더 내고 싶다, 뭐 아니면 정확성은
<laughs> 정확성도 떨어지고 거리도 잘 맞을 때랑 안 맞을 때랑 갭이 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
좀 떨어지고 좀 더 내면 좋겠다? 차이가 너무 나고. 자, 그 부분이 지금 우선은 저희가 자, 드라이버하고 아이언하고 다른 점은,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저희가 왼발에 공을 두고 치잖아요. 그건 뭐냐면 이 왼쪽에 있는 이유는 이 헤드가 내 가운데 이 최저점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스윙을 해서 그냥 우리가 딱 내려놓게 되면 이 그냥 가운데로 오겠죠.
네, 네. 네. 네.
그럼 원의 그냥 아래점.
네.
거기를 지나면서 내가 이렇게 공이 맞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라는 느낌이에요.
음, 네. 네.
그런데 지금 일단은 저희가 좀 교정을 해야 될 게 어드레스 자세인데 이거 불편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거 네. 교정을 하는 게 좋은 게 지금 어드레스 편한 자세로 한번 서보시겠어요?
네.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자, 조금만 좌측으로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좌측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죠. 조금 더. 자, 그러면 자, 지금 정도면은 저희가 적당할 것 같아요.
음.
항상 왼쪽 발이어도 이 공이 내 이 안에는 들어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
발끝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너무 좌측으로 가요.
음.
그래서 지금처럼 내 안쪽, 지금 조금 느낌이 이상할 건데 자, 그 느낌으로 어드레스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 공이 안쪽으로 들어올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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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 제가 자, 우리 달리기 할 때 왜 백 미터 달리기나 이런 달리기를 할 때 어드레스 자세가 자, 이렇게 앞으로 살짝 이렇게 준비를 했다 이렇게 탁 튀어나간 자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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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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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그 정도의 느낌으로 살짝만 앞쪽으로, 그렇죠.
아, 살짝 앞, 음, 네, 네.
그렇게 하면은 팔이 조금 더 이렇게 떨어질 수 있고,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내가 이렇게 탁 튀어나가는 그 힘처럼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스윙을 하면서 임팩트에서 어드레스 이 자세가 이런 체중이 앞쪽으로 튀어나가는 자세가 돼야 임팩트 순간에 내가 이렇게 힘을 쓸 수 있거든요.
네. 아, 음, 네, 네.
이렇게. 그런데 지금 아까처럼 그냥 이렇게 체중이 약간 뒤쪽이나 위쪽에 가 있으면은 이렇게 몸이 자꾸 들릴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우선 어드레스 자세를 좀 바꿔볼 거고요.
음, 네. 음, 네, 네,
자, 헤드를 제가 이렇게 둘 거예요. 한번 잡아볼게요.
네.
그리고 내가 앞쪽으로 이렇게 뛰어가는, 뛰어갈 때 그러면 좀 가까울 것 같아요.
아, 네.
좀 뒤로 가볼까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앞쪽으로 체중을 실어서 내가 공 쪽으로 약간 달려가겠다, 이런 느낌.
아, 네. 네.
그러면 좀 어드레스가 일단 어색하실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여기서 왼쪽 다리를 조금만 오픈해 볼게요. 조금만. 그렇죠. 아, 너무 불편할 텐데. 자, 이러고 <laughs> 몇 개만 쳐볼게요.
네. <laughs> 네.
불편하실 거예요.
네.
어, 네.
오케이. 불편, 많이 어색하죠?
어색해요, 되게.
자, 이 부분은 조금 저희가 익숙해져야 되니까, 자, 여기서 저희가 느낌을 한번 드리면 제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바꿔놨어요.
약간 사선으로 좀.
그렇죠.
아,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바로 맞으면 그냥 무조건 안 맞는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세요.
네.
왜냐하면 이 헤드의 이 중심축 때문인데요.
네.
약간 이 오른쪽이 무겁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약간 어드레스도 약간 이렇게 삐껴진 상태, 약간 이렇게 좀 비스듬한 상태에서 밑에서 내가 위로 치고 올라가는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게 될 거예요.
네. 네.
이 느낌을 좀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어색하겠지만 이렇게 밑에서 위로 친다.
음, 네. 네. 올려치는 느낌으로.
그렇죠. 좋아요. 자, 자, 앞으로 약간 체중을 튀어나가는, 뛰어나가는 자세로 잡아주시고, 자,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약간 더, 어, 네.
좋았어요.
네.
아주 좋아요. 자, 그런데 지금도 뭐 나쁘지 않은데 어드레스가 불편한 것도 있는데 좀 우리가 공이 우측으로 가요.
네.
그래서 자, 정타율을 높이려고 하는데, 자, 어드레스 해보시고,
네. 네.
자, 불편하죠?
약간 이렇게.
아, 불편하죠. 당연히 불편한데, 자, 이렇게 약간, 그렇죠.
네. 아, 네. 약간 왼쪽 어깨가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 이 임팩트 자세가 필요해요, 저희는.
네.
자, 여기서 그럼 제가 여기에 오른쪽 어깨를 뒀다고 생각하고 팔로우스루를 해볼게요.
음.
이 느낌으로 공이 맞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오른쪽 어깨를 그냥 오른 다리 위에 제가 걸쳐놓고 이렇게.
네네네.
그러면 어깨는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얘만 나가면 돼.
아, 네네네.
자, 왼팔도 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몸이랑 다 같이 안 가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왼팔만?
자, 보세요. 이럴 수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온몸을. 그냥 팔만 가면 돼요. 그렇죠. 갈 수 있죠. 그렇죠.
네네네.
다시 제가 오른쪽 어깨 살짝 여기다 뒀어요.
네.
자, 그러면 이 어깨의 방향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어깨가 이쪽이 아니라, 자, 여기서 팔을 쭉 내보내면 위쪽으로 갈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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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은 어깨의 느낌을 잘 보세요. 이 어깨도 밑에서 그럼 위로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어깨의 쓰임이 좀 다르죠.
네.
근데 우리는 평상시에는 어깨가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돌아가죠.
그렇죠. 그래서 어깨를 여기다가 두고, 자, 여기서 양팔이 그리고 또 클럽이 이렇게 접힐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자, 접어서 이런 느낌.
이렇게.
그렇죠.
아, 네.
그러면 내 오른쪽 어깨는 밑에서 오히려 이렇게는 쓸 수 있는 거죠. 위로.
네. 아, 약간 떨어지는.
그렇죠. 밑에서 위로. 그렇죠. 그렇게 쓰는 거죠.
네, 네. 아, 네.
좋았어요. 자, 오른쪽 어깨를 우측에 두시고 연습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 정도?
오른쪽에 두시고 그러면 팔이 위쪽으로 가겠죠.
네. 네.
어깨는 밑에서 위로. 그렇죠. 근데 지금 약간 아쉬운 게 어깨를 자꾸 이쪽으로 쓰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어깨를, 팔을 여기 어깨에 매달아 놓고 이 느낌인 거예요.
아, 네.
위쪽으로. 다시 한 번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쓰고.
네, 오른쪽 어깨를 두시고 위로. 그렇죠.
네.
그래서 어디서부터 그렇게 해주시면 좋은가 하면 어드레스 해보시고 자, 백스윙 가볼게요. 쓱. 백스윙 왔어요.
네.
자, 여기서, 여기서 오른쪽 어깨를 두고 이 클럽을 이렇게 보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이런 느낌.
아, 네.
여기서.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백스윙 오른쪽 어깨를 여기다 두고 꼭 이 팔을 여기 어깨 두고 한번 팔 가보시겠어요? 그렇죠. 어, 오른쪽 가네요. 다른 분들은 이제 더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야지만 갈 수 있다 생각하는데 얘 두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 아, 네.
왼팔도 갈 수 있어요.
네.
오른팔만 가는 거 아니고 왼팔도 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깨가 밑에서 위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아, 네네네. 네네.
이 팔은 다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어, 어, 그런데 이게 꼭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드나 봐요.
네, 붙어 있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그렇죠? 어차피 하나가 움직이면은 따라 움직이잖아요.
아, 따로 써야 되는구나.
그래서 어차피 여기서 내가 팔만 보낸다고 해도 그냥 불린 거지, 이렇게.
네. 네.
어깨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갔어요.
음,
그러면 접어서 위쪽으로. 그렇죠. 그러면 어깨의 움직임이 밑에서 위로 간다.
네네. 네네.
그 생각만 하시고 한번 쳐보자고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어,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네.
불편하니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다시.
네. 아, 위로, 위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갔죠? 자, 그냥 보세요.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내릴 수 있어요, 팔을.
네. 아,
자, 여기서 보세요. 얘를 꼭 이렇게 안 와도 되고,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얘만 올 수 있는 거예요.
아, 채만?
다시. 예, 채만 올 수 있어요. 양팔만 이렇게, 이렇게 올 수 있어요. 다시. 백스윙. 여기서, 자, 이거 두고, 이럴 수 있어요. 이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네.
자, 얘만 올 수 있어요. 왔죠? 그렇죠. 지금처럼. 이 느낌이 나야 돼요. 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따라오고.
어, 네. 이렇게, 아, 나중에.
오케이. 해볼게요. 어깨를 두고, 분리, 두고. 아, 지금 좋았죠?
네.
피니시가 조금 더 위쪽으로 가줘야 이 어깨를 이렇게 쓰지. 얘가 안 그러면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당겨지니까 두고.
네.
그렇죠.
네.
좋아요. 한 번만 쳐볼게요. 조금 천천히 갈게요.
네. 네.
어색하시니까. 자, 조금만 뒤로 가셔서 연습 중에 다섯 번만 해보세요.
네. 네.
목을 이렇게 위로 빼세요.
위로, 위로.
빼시고, 자, 보세요. 저 보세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어깨랑 같이 움직이는데 이 두고 이렇게 팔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쇄골을 낮추세요. 그렇죠. 쇄골을 낮추. 그렇죠. 지금 팔 움직여지죠?
네.
자, 근데 위쪽으로 가야죠. 위로. 그렇죠. 쇄골 낮추고. 그렇죠. 쇄골 낮추고. 그렇죠. 백스윙도 다 하시고. 쇄골을 낮추세요. 그렇죠. 쇄골을 낮추고. 여기 좁아지지 않게. 멀리. 자, 목, 목 지금 늘리셨어요?
네. 아,
그렇죠. 다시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
아, 저 너무 못하나 봐요.
자, 다시. 아니에요. 다시 어드레스 해보셔.
아니에요?
치지 마시고요.
네, 네.
자, 백스윙 가볼게요. 자, 자, 백스윙 가보세요.
네.
자, 잠시만요. 제가 목을 살짝 잡을게요.
네.
자, 여기 제가 이렇게 턱을 잡았어요.
네. 네.
자, 잡았죠? 자, 거기서 내려와 보세요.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자, 요 느낌 나셨죠? 다시 백스윙 가볼게요. 자, 팔 오세요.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따로따로 움직여지죠?
네.
이 느낌을 모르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스윙 교정을 거의 안 받아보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느낌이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렇게 엘투엘 동작이라고 기본 동작을 배우는데 이 연습을, 자, 턱을 들어놓고 얘가 이렇게 지나간 이 연습을 해주시면 참 좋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굉장히 조심스럽죠? 그럼 아까처럼 그렇게 빠르게 못 치겠죠?
네. 아, 네네네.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천천히 한번 스윙을 평상시보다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오케이. 천천히 한번 해보자고요. 자, 오른쪽 여기 다리를 이렇게 지나온다고 생각하세요.
네.
여기를. 여기를.
아, 네.
오른쪽 다리를 지나면 여기 있죠? 그럼 여기 있고 팔은 여기 있어. 그러면은 자, 어깨 거기 있어.
네네네.
자, 여기서 지나서 피니시. 요 느낌.
음, 네.
좋았어요. 오른쪽. 자, 이쪽 다리를 지나서 한번 와볼게요. 여기서 그렇죠.
네.
위 백스윙 갔잖아요.
네.
내려올 때 약간 내 고개를 살짝 오른발을 이렇게 있다가 오른발을 살짝 보면서 내려와 보세요.
아, 오른. 음.
자, 오른발을 살짝 보세요. 그렇죠.
네.
그때 팔을 조금만 부드럽게 해볼까요? 좀 어색하겠지만. 거기서 우측 보고 그렇죠. 그리고 피니시. 그렇죠.
아, 네. 이렇게.
이러면 이게 없어진단 말이에요. 자, 세 번만 해보고 느낌을 찾아보고 쳐볼게요.
아, 네. 네.
자, 갔다가 오른쪽 살짝. 오, 지금 좋았다.
네.
힘도 잘 빠졌고. 아, 이렇게만 치면 너무 좋은데.
아,
한번 해볼게요. 도전.
네.
할 수 있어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당연해요.
네.
안 되는 게 당연하죠. 바로 잘 되는 게 이상한 거죠.
네.
자, 자, 오른쪽 그 길목으로 툭.
네.
오, 지금 좋았어요.
네.
자, 이쯤 오른쪽 이 공의 오기 이 정도쯤에 내가 이 헤드를 여기로 내가 헤드를 이렇게 내려놓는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네.
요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음.
요, 요 내려놓는 요 힘으로 그냥 공이 아이고 가다가 맞았네 요런 느낌. 여기에 힘을 놨더니 공이 그냥 맞더라 느낌. 자, 잠시만요.
음, 네. 좀 앞으로.
이렇게. 자, 오른쪽에 내려놓으세요. 오케이.
네.
좋아요. 그러면은 약간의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다시. 자, 헤드를 제가 살짝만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잡아보세요.
네.
네, 그러면은 얘를 그 다음에 스퀘어로 이렇게 맞출 거예요. 자, 자, 이렇게 해놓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음.
공 오른쪽을 공 지나오겠다. 공 우측을 지나오세요. 그렇죠.
네.
좋았어요. 좀 느낌이 다르죠?
지금이 좀 더 안정적이었어요.
지금 좋았죠? 어깨가 안 나갔죠?
네.
자, 어깨를 안 내보낼 수 있는, 자, 얘를 조금 많이 할 거예요.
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음.
그러면은 어깨가 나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오른손 들어올게요. 오른손.
음.
자, 거기서 이렇게 하면, 야, 이상하죠?
아, 아, 네.
자, 그럼 어깨를, 이거는 뭐 내 느낌이 아니라 그냥 나갈 수가 없어.
네. 네, 네, 네.
쭉 할게요. 오케이, 잠시만요. 좋았어요.
네. 아, 위로.
이렇게. 좋았어요.
네.
잘하셨어요. 점점 좋아지고 있죠? 자, 어깨를 이렇게 지금 헤드를 약간 닫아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는 이렇게는 못 치니까 스퀘어로 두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어깨가 나갈 수가 없어요.
네.
헤드가 닫혀 있으니까.
네.
그럼 어깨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음.
그 상태로 자, 위쪽으로 이렇게만 피니쉬를 잡아주면 공이 맞을 거예요. 이런 느낌.
음, 네.
자, 잘하고 있어요. 위로 쓱! 아, 잘했어요. 지금 너무 잘했고 잠시만요.
네. 네.
지금 그리고 스윙이 완전 틀려요.
아.
이 불편한 스윙을 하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당연히 안 맞아야지. 뭐 갑자기 잘 맞을 수 없죠. 잘하는 거예요. 다시. 자, 밑에서 위로 피니쉬만 이쁘게, 밑에서 위로 자세만. 그렇죠. 그래서 스윙을 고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저기 뒷팀에서 봤을 때 어, 공은 안 보여.
네.
근데 스윙이 진짜 이쁘네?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공이 만약에 굴러가도 나는 뒷팀에서 봤을 때 되게 어, good shot을 친 것 같은 자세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공에 집중하지 마시고 스윙을 교정할 때는 당연히 안 맞아야 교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피니쉬를 어깨 두고 피니쉬를 이쁘게. 오! 거기서 그렇죠.
네.
됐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가슴을 살짝 이렇게 펴주면 끝이거든요.
아.
아, 너무 잘했어요. 아, 지금 스윙 진짜 이뻤다.
아, 그래요?
어, 이걸로, 이걸로 한 번만 더. 이거 너무 이뻤잖아요.
네. 아, 근데 똑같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어깨 두고 잘하고 있어요. 팔을 위로. 오케이. 아, 좋아지고 있어요. 어, 피니시 너무 좋다. 자, 이 느낌으로 두 개만 할게요. 백스윙은 약간 위쪽으로 갔다가 오케이. 잘하셨어요.
네.
오케이. 스윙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너무 틀려서.
<laughs>